사장님, 요 상점 좀 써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닝 펴드릴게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괜찮아요.
예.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아유, 우리 또 사장님께서 또, 위에 또 천장 또 내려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거 상 좀 쓰자요. 아, 사장님 쓰십시오.
좀 써라.
아, 쓰십시오.
아, 저 옆에 붙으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과일 좀 사드리자고. 알았어. 사장님, 과일 좀 살게요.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니지.
이게 사이즈가 딱 맞다. 그래, 벗으면 안 돼.
아, 시원타. 아, 시원타. 과일이 지금 복숭아가 철인데, 복숭아 한 박스 얼마예요?
나오지 마. 그냥 38,000원, 40,000원 그렇게 있어요.
그러면 4만원짜리 하나 하고요.
네.
4만원짜리 하나 하고, 포도는, 포도도 한 박스로 팔죠.
만약 키로도 드려요.
포도는 이게 진짜 포도 아이가?
아, 밑에 건 거봉이야.
그죠? 이것도 박스로 팔죠.
아니요, 그냥 낱개로 다 드려요.
아, 낱개로요. 그러면 요거 하나 술안주로 하고, 형들아. 저거는 제가 요 며칠 있다 갖고 갈게요.
아, 네.
요거하고 같이 계산해 주세요.
네.
예.
그러면,
사장님 나한테 너무 감사해서. 예.
잠깐만요.
예. 오늘 야방이 많이, 많이, 많이 나가네. 오늘 야방비 많이 나가네. 그런 내용을 많이 나가네. 아, 아까 근데 정말 좀 많이 웃겼어요. 진짜. 제가 아까 빵 터졌거든요. 제가 아까 빵 터져서 맥주값 5만원하고 또 뭐 나간 게 뭐가 있지? 맥주값 5만원. 마사지 받았구나. 8만원. 아, 돈 아깝다, 씨발 새끼. 그래서 저 새끼 아까 웃겼잖아, 형들한테. 마사지 8만원이 크네. 와. 그래, 돈은 또 벌으라고 또 쓰는 거 아이가? 그지? 뚜둑 소리 난다. 어? 뚜두두두두 소리 나. 나지, 형들. 옆에 김밥은 뭐예요? 김밥이 어딨어요? 김밥 아니고 이거 포도입니다. 눈깔이 백내장 왔나? 이게 씨발 이제 김밥으로 보이는 것 같아. 어? 당뇨 합병증 온 거 아이가? 거봉 이게 씨발로 김밥으로 보인단 말이가. 눈치를 와래 보면서 먹냐고. 박형은 씨발을 먹을까봐. 나 제네시스 지나면 바로 도망가려고 차 값 있으면.
도우미 하나 꼬셔보자고. 내가 꼬셔갖고 데리고 안 주면 뭐 할 끼고. 어? 도우미 안 차놓고 술 먹으면 뭐 할 끼고. 아무 내용 없지? 오긴 오는데 시원하게 안 내리네. 바바바바바바 할 정도로 막 와야 되는데 막.
유명하신 분 맞죠?
어?
유명하신 분 맞아?
누가 유명해요?
된 거 같은데 아닌가?
어디서 봤어요?
유튜브 이런 데도 본 거 같은데.
어?
야, 유명하신 분 맞지?
유튜브에서.
아, 서울에서 왔어요?
네.
타이어 빵꾸 났어요?
네?
타이어 빵꾸 났어요?
그게 뭐예요?
센스 뭐라. 자, 옷 잘 입었네.
아, 감사합니다.
멋쟁이네. 서울에서 왔어요?
맞죠? 유명하신 분 맞죠?
그 유명한 사람 누구요? 그 이름 나와야지.
그 왜 아니 막 그
아, 갑자기 이름이
술 먹방 하는데 막 시비 붙고 막 그걸로.
예. 예.
맞죠, 맞죠, 맞죠.
예, 여포.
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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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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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여포, 여포, 여포.
와, 와,
여포 바로 나와야지.
어, 어, 어,
저거, 아, 어, 어, 아, 저 백신 맞았어요.
코로나 아니죠? <laughs> 아, 백신 맞고 오셨어요.
네.
아, 네, 그냥 부산 들러보려고.
뭐, 어디 여행 가신다고?
방금 와가지고.
아, 여포, 여포.
아, 방금 온 거예요?
아, 아,
네네.
숙소는요?
아, 형 근데 조금 살찌신 것 같은데.
나 좀 빠졌는데, 지금요?
아, 그래요? 옆에가 좀.
잘생겼네.
저 최근에 본 게 그거였는데. 약간 공사장 같은데 들판에서 마시다가 깡패들 와가지고 시비 붙은 거 맞죠?
아, 나는 그 위대한 씨하고 같이
그거 맞죠?
방송하는 거?
봤거든요. 예, 그거.
와, 저 처음 봐요, 유명한 사람.
아유, 뭐, 안 유명해요.
아, 같이 사진 한 장만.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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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여자들이 와갖고, 오빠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했는데, 니김이 족같은 거 맨날 저런 씨발놈들만. 지그끼리 여행 다니는 저런, 아우, 깜짝이야. 맨날 씨발놈 머스마들만 족같은 거 와가지고 사진 찍어달라. 여자들이 와가지고 오빠 사진 찍어주세요 하고 이래야 되는데, 어? 동방신기 맨키로, 어? 윤호 맨키로 막 족같은 거 달려와갖고 오빠 사진 찍어주세요 해야 되는데, 니김이 맨날 남자들만 와갖고 사진 찍어달라고 씨발 막, 어? 호모도 아니고 씨발 그 여행을 왜 족같은 남자끼리 부산으로 오고 지랄이야. 오늘 야방 뛰다가 비가 와가지고 형님들, 예, 비 좀 피해갖고, 예, 목 좀 축이고 있는 나그네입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추천 저자 좀 많이 눌러주시고 팬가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 갈비 동생이 형님 배 안 고프십니까 하는데, 안 그래도 아까 이거 술상 피기 전에 LA 갈비 동생 집 전화번호 알면 내가 뭐, 심부름센터 시켜갖고 안주로 하나 시켰을 낀데 생각이 나더라고. 어? 아우야, 깐쇼샤오도 깐쇼샤오 진짜 맛있더라. 맛있는데 진짜 LA 갈비도 맛있더라 진짜. 술집이 어딘데? 어? 술집이 어디야? 가르쳐줘 형. 아니 진짜 진심으로 맛있어서 형 가보려고. 다른 것도 안주 뭐 있는가? 요 야방으로 나오면 가서 그 가게 앞에서 한잔 먹을 수도 있잖아. 그지? 올 때마다 그냥 딱 먹을 것만 딱 주고 가더라고. LA 갈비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진짜로. 어제 깐쇼샤오도 맛있었고 배가 불러고 결국 남겼지만 음식 잘하더라 저 친구.
스튜디오 가서 편하게 먹읍시다 부대장 하는데 아유 됐어요. 밖에서 몰랍니다. 스튜디오 앞에 앉아있으면 너한테 욕만 존나 존나 시리 처하지 뭐. 여기서 또 방송하다 보면은 또 재밌는 그림도 나올 수도 있고 한데. 그리고 스튜디오 방송 너무 많이 해서 스튜디오 방송하면 좋겠지. 렉스 좀 많이 받고. 근데 또 이래 또 나와서 또 야방 해줘야 또 유입도 많이 되고 하니까 형들 좋아하니까. 레드콤보 안 먹습니다. 저 레드콤보 맨날 먹는 bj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만 먹어봐. 제가 왜 씨발 그 레드콤보 시그니처가 되는가 모르겠는데, 사실상 교촌치킨 대표님은 저한테 족같은 거 와서 렉스를 쏘든가 씨발 새끼가 좀 내한테 후원을 좀 해줘야 돼. 어? 내만 보면 사람들이 레드콤보 레드콤보 하는데 씨발 새끼 존나게 먹어주면 뭐하노 씨발 거 뭐 와서 팬가입 안 해주는데. 그렇다고 닭 한 마리를 주나 족같은 거. 호야 비가 안 따라주네. 오늘 확 내려야 되는데 그렇네. 비가 좀 안 따라주네. 썬칩 이거 부숴가지고 투개도 위에다가 빡 부숴가지고 이거 봉지 이거 빡빡 살짝 따개갖고 공기 빼고 꽉꽉 눌러갖고 가루 만들어가지고 그거 썬칩에다가 이거 가루 이거 저 투게더 위에다가 뿌려가지고 숟가락 펌부터 족같은 거. 근데 오늘따라 눈치 너무 보네. 눈치 보는 게 아니고 요 앞에 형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저는 집에서 방송하면 카메라만 보고 있거든요. 앞에 모니터만 보고 있는데 밖에 나오면은 사람들 지나가잖아요. 저쪽에서도 오고 옆에 골목에서도 사람이 튀어나옵니다. 나오면은 봐야 돼. 이래 보고 있다가도 저 사람 조금 좀 이상하다, 내 촉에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카메라 들고 뛰 가야 돼. 나는 내 성격이 야방이 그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사방에서 사람이 나오고 하면 앉아서 소주 처먹으려고 이 처먹고 앉아있는 것보다 뭔가 또 재밌는 게 있으면 또 가고 발견해갖고 이 자리에 누가 하나 앉히고 또 해야 될까 이가. 다 사람들 지나가면 다 쳐다봐야 돼. 보고 여수도 사람들이 오고 저 골목에서도 오고 여수도 앞에 총 세 군데에서 사람이 오는데 보고 있다가 눈치 보는 게 아니야. 쫄아갖고 눈치 보는 줄 알았다고. 아니야. 안 그래. 모텔에 SM 섹스하는 새끼 있는 것 같은데 뭐 탁 탁 소리가 여자가 아 이지랄하는데 들리나? 너 밤 들리더나? 탁 탁 하니까는 아 이지랄하는 거 들린다. 때리는 거 아니다. 이런 건 듣는 것만 들었을 때가 제일 좋은 거지. 찾아가면 아니다. 사건 된다. 가마 들었을 때 좋은 거다. 사장님 요 돌리면은 요 접어지는 거 아닙니까?
아, 네네.
아, 제가 나중 접어 놓겠습니다. 이거 벌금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이거 펴놓고 가면.
아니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예, 제가 갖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